금붕어가 주댕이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돼서 금붕어 주댕이가, 주댕이라 하면 안 되겠다, 입이. <laughs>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쪽에 그러니까 눈이 하나 이렇게 있지?
4시부터 예배 드릴 때는 4시부터 그 전에 비켜드릴게.
그러면 이제 금붕어는 원래 이쪽에서 이 눈이 이렇게 땡그랗게 보이면은 이 뒤편에서는 살짝만 눈이 보이는 거야, 이렇게. 알겠지? 그리고 앞에 입 있는 데가 이렇게 되고, 금붕어는 붕어처럼 늘씬하지 않고 항상 밥을 많이 먹은 것처럼 이렇게 땡땡해요, 이렇게. 어? 그래가지고 아주 그러니까 배불뚝이가 돼가지고, 근데 뒷부분에 꼬랑지는 살랑살랑 살랑살랑 이렇게 해서 엉덩이를 실룩실룩하고 흔들면 이렇게 이렇게 돼요. 알겠지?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리 되는데 이제 이쪽 부분이 이렇게, 그러니까 등이에요. 등. 등인데 여기에 이제 주둥이가 이렇게 돼서 이쪽 앞에 지느러미가 하나 있고 뒤에 지느러미로 있고 위에 여기 위에도 지느러미 있는 것도 있지만은 살짝 이쪽, 그러니까 뒷부분에도 이렇게 또 있겠지. 살짝 보이겠지. 이 부분에도 살짝 있고. 그래서 금붕어가 밥을 두 그릇 먹은 것처럼 배가 땡땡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하는데, 붓으로 그릴 때는 맨 처음에 금붕어를 눈부터 그려요. 눈부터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눈을 이렇게 동그랗게 해준 다음에 가운데 까맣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입 있는데 이렇게 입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입술이 이렇게, 그러니까 두툼해요. 입술이 이렇게. 알았지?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약간 이쪽 눈이 있으면은 이쪽 뒤에 눈도 살짝만 이렇게 보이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금붕어 등 있는 데는 좀 새카만 색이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약간 약간 이런 식으로 조금 이게 약간 약간 번져야 되는데 조금 물로 보세요. 살짝 이렇게 번진 듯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요. 금붕어가 너무 큰 거 아닌가 모르겠다. 그래서 이제 여기 밴 입 있는 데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제 여기 이렇게 됐으면 어디 이제 배가 불룩했으니까 꼬리 있는 데는 꼬리가 살랑 이렇게 해서 또 꼬리가 앞에 꼬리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이고 뒤에 꼬리는 살짝 이렇게 되고 여기를 살랑살랑 이렇게 흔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이쪽에 앞에 지느러미, 뒤에 이렇게 지느러미 이렇게 되고, 이쪽이 살짝 이렇게 돼서 이렇게. 근데 이제 이쪽이다. 이게 수채화 물감이라 나서 조금 약간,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런데 살짝 살짝 약간씩 약간씩 이렇게 해주면은 색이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 이게 동양화 물감이 아니고 수채화 물감이라 나서 약간 이렇게 되니까 봐보고 한번 이렇게 그려봐. 알겠지? 그리는 방법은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응? 네, 그래서 이제 잘 한번 해봐. 알겠지? 금붕어는 어떻게 돼? 많이 그렸다고 해서 반찬 해 먹는 건 아니야. 금붕어는. 알지? <laughs> 알겠지? 금붕어는 그냥 보는 거야. 야, 그래서 여기 이 뒷부분에 꼬리를 살짝, 먹물을 살짝 발라가지고 이렇게 꼬리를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밑으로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입 있는 데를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하고, 눈 있는 데를 여기 까맣게 이렇게, 눈은 흐리게 하면 절대 안 돼요. 까맣게 해서 이렇게 하고 약간 이렇게 봐주고 이렇게 살짝, 그러니까 먹물을 조금 섞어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해도 약간 점이 있는 이렇게 이런 식의 금붕어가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도 앞에 이렇게 하고 뒤에 이렇게 하고 여기도 살짝 이렇게 해주기도 하고 꼬리를 조금 더 살랑 흔들어 줘도 되고 이렇게. 알겠지? 예. 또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전체를 또 이렇게 금붕어가 빨간색만 있는 게 아니라 약간 거무스름한 금붕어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 있는데 이렇게 그리고 여기 뒤에 이렇게 약간 하고 여기서 약간 검은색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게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제 검은색하고 붉은색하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합쳐지지. 그러면 배가 또 밥을 두 그릇 먹은 것처럼 이렇게 볼록한 금붕어 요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꼬리도 이렇게 꼬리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흔들고, 이건 꼭 금붕어가 아니라 복어 같다, 복어. 에? 이건 금붕어가 복어 금붕어예요. 복어 금붕어. 그렇지. 이건 밥을 배고파가지고 밥을 세 그릇 먹은 금붕어 같다, 이건. 응? 알겠지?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도 해서 약간 여기에다 이제 색도 조금 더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응. 그러니까 방식은 여러 방식으로 그리는 거니까 한번 해봐.